B라고 돼 있는데 A랑 B가 둘 다 영보다 크거나 같죠? 자, 그런데 이 닫힌 구간 영 콤마 이를 n등분한 각 분점을 지금 엑스 제로에서부터 엑스엔까지 라고 이제 어, 좌표를 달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엑스케이 마이너스 일, 엑스케이 요 닫힌 구간을 밑변으로 하고 높이가 에프엑스케이인 직사각형의 넓이를 에이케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 에이케이를 이제 구해야겠죠. 어, 영하고 일 사이를 n등분했기 때문에 요 직사각형 하나의 길이는 밑변의 길이는 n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엑스원은 n분의 일, 엑스투는 n분의 이 이런 식으로 n분의 일씩 증가하게 될 거고, 그럼 엑스케이는 n분의 케이 마이너스 일, 엑스케이는 n분의 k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에이케이 같은 경우에는 닫힌 구간 엑스케이 마이너스 일과 엑스케이를 밑변으로 한다고 했잖아요. 그럼 요 밑변의 길이는 n분의 일이 이제 고정이 된 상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높이가 에프엑스케이라고 돼 있는데 요게 높이인데, 그죠? 지금 x좌표가 n분의 k니까 에프엔분의 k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이케이를 식으로 나타내 보면은 에프엔분의 k 그 다음에 곱하기 n분의 일 요렇게 어, 식을 쓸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양 끝에 있는 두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이 에이원, 에이엔 이 두 개를 더하면 n세제곱분의 칠엔제곱 플러스 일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럼 에이원 같은 경우에는 에프엔분의 일 곱하기 n분의 일 이렇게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에프엑스가 지금 위에 식에서 보게 되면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니까 여기다가 n분의 일을 대입을 하면 n제곱분의 일 더하기 n분의 a 더하기 b 그리고 여기다 n분의 일을 곱하면 되죠. 그리고 an 같은 경우에는 n분의 n인데 그러면 에프일이에요. 그러면 일 더하기 a 더하기 b 곱하기 n분의 일 이렇게 이제 어, 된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더하게 되면, 자, n분의 일로 묶어서 더했으니까 n제곱분의 일 더하기 n분의 a 더하기 a 더하기 이비 더하기 일 요렇게 되겠죠. 얘가 이제 n세제곱분의 칠엔제곱 플러스 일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n을 이렇게 하나씩 날리고요. 양쪽에다가 n제곱을 곱하게 되면 일 더하기 an 더하기 a 플러스 이비 더하기 일 n제곱 이렇게 되겠죠. 얘가 칠엔제곱 플러스 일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기 a 더하기 이비 플러스 일이 칠이란 얘기고, 지금 여기에는 일 차항이 없잖아요. 그래서 a는 영이 됩니다. 그러면 이비 플러스 일이 칠이 돼서 b는 삼이 되겠죠. 그럼 에프엑스식이 x제곱 플러스 삼이라는 얘기예요.
자, 문제에서 요구한 거는 limit n을 무한대로 발산 돌렸을 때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n까지 에이케이였는데 에이케이가 뭐였냐면 에프엔분의 k 곱하기 n분의 일이었잖아요. 근데 여기에다가 n분의 팔케이가 곱해진 형태가 되는 겁니다. 자, 이건 그러면 정적분으로 바꿔야겠죠? 자, n분의 k를 x로 치환을 하게 되면 dx, 요거는 n분의 일이죠. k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니까. 그러면 자, 요거를 integral로 바꿔서 k는 일부터니까 여기에다 일 대입하면 n분의 일인데 n을 무한대로 발산 돌리니까 영이 될 거고요. 자, 여기다가 n 대입하면 n분의 n이니까 일이 되겠죠. 그리고 n분의 k를 x로 두자고 했으니까 요건 에프엑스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n분의 k 여기 또 있죠? 그럼 여기가 x가 돼요. 그럼 여긴 팔 엑스가 되겠죠. 자, 그리고 dx가 n분의 일인데 여기 dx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어, 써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integral 영에서부터 일까지 팔 엑스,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삼 dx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팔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이십사 엑스 dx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음, 적분을 하게 되면 이 엑스 네제곱 더하기 십이 엑스 제곱이 됩니다. 요걸 영부터 일까지 음, 대입을 하게 되면 이 더하기 십이가 돼서 십사가 어, 문제에서 요구하는 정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